안녕하세요. 마당을 나온 암탉을 그린 김환영입니다. 어, 그 이십 년이라는 굉장히 긴 시간이에요. 사실 뭐 팔십 살을 산다고 해도 사분의 일 정도의 시간이고, 그리고 황선미 선생 이 원고는 탕 터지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. 아주 자유롭게 내가 그리던 대로 다 표현해도 되겠구나. 그래서 되게 자유롭게 작업을 했고, 내가 이거를 다시 그리려고 정독을 했을 때, 아, 나는 이렇게 그릴 수 없다, 이제는. 그 당시에 내 상태가 이 텍스트에 몰입하게 했고, 굉장히 이렇게 열정적으로 이렇게 상상력이 발휘가 된 거죠. 이렇게 원고를 그냥 복사된 상태에서 이렇게 봤는데, 얼마 안 돼가지고 그냥 확 몰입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원고를 딱 뭉치를 내려놨는데도 막 머리에 그림들이 지나가가지고 그거를 에이쓰리 종이에다가 막 이 그 죽펜 이런 거로, 이런 거로 막 그렸어요. 근데 이제 그 이 글 자체가 일단 감동적이었기 때문에 그 영상들이 지나갔던 거고, 그 영상들이 그렇게 지나간 거는 아마 그 전에 애니메이션을 해왔던 그 관성이 있을 거고, 그리고 또 이 원고가 그걸 친 거고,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충돌해서, 어, 그런 그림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계획적으로 아, 이건 애니메이션, 어, 기법으로 이렇게 그려보자 이런, 이런 적은 없고, 이 글에서, 어, 애니메이션적인 요소가 상당히 많아요. 어, 삼 차원 이제 대개는 카메라 시점으로 원근법이 작용을 하는 그런 식의 그림들이 그려졌었고, 그거를 내가 느끼는 대로 그리니까 이제 애니메이션 비슷한 그런 그림이 됐던 것 같아요. 그 제일 큰 거는 이제 그 작가죠. 작가가, 어, 이 글을 써줬기 때문에 그 글을 통해서 내 안에 있던 것들이 이렇게 터져 나온 거고, 그래서 작가한테 이제 제일 고맙고, 그 다음에는 이제 독자인데, 독자들한테 이렇게 연결을 하는 데에서 아주 역할을 한 데가 많죠. 그 중에 이제 대표적으로 어린이 도서연구회가 그 되게 열심히 전국에 다니면서 좋은 책 보급하기 위해서 애를 써줬고, 그때 내 상황이, 어, 이 암탉의 잎삭하고 굉장히 비슷했기 때문에 그 시간과 그 공간 속에서 최대한으로, 어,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그, 그때 그 시간, 그 장소 이런 것들도 상당히 의미 있게 생각이 들어요.
다시 이번에 이제 표지 작업하면서 다시 보는데 그 주인공은 큰 관심이 없는 거예요. 그 조연급인 뭐 초록머리나 나그네나 그리고 그런 것들의 배경에 있는 풍경이라든지 배경들 이런 것들이 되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제일 관심 있게 본 거는 잎사귀 초록머리, 나그네와 초록머리를 통해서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를 되게 이렇게 관심 있게 봤어요. 왜 그렇게 보게 됐을까 하면은 이 시골의 삶이라는 게 사실 변방의 삶이고, 어, 되게 열심히들 살아가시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아무도 모르죠. 어떻게 사는지. 그, 그런 것들이 이십 년 동안 보아온 거기 때문에, 어, 그런 변화가 있었던 거 아닐까? 제가 좋았던 장면은 그 잎사귀 그 닭장에서 나와갖고 마당으로, 마당에서 다시 쫓겨나가지고 저수지로 가요. 들판에 조금 있다 저수지를 발견하고 저수지를 가는데 그 들판으로 나갔을 때 크게 이제 그 야산 같은 데에 뭐 펼쳐지는 이 장면을 그렸을 때 굉장히 해방감을 느꼈어요. 그 장면하고 또 하나는 초록머리가 이제 사춘기가 돼서 그 자기 내면의 소리를 듣는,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외로 꼬고 이렇게 가슴 속에 이렇게 넣고 자기가 비친 그 물 장면이 있는데, 그건 사실은, 어, 글에는 그렇게 안 나오거든요. 근데 이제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는 거를 그리고 싶어서 그 물에 얼비친 자기의 모습을 그 독자들이 볼 수 있게 이제 장면을 그렇게 그린 거죠. 내가 스스로 굉장히 행복했거나 해방감을 느끼던 장면들이 그렇게 있어요. 몇 군데. 예. 아가, 나는 닭장에서 알만 낳아야 하는 암탉이었단다. 단 한 번도 내 알을 품어보지 못했어. 하지만 너를 만났고 나는 비로소 엄마가 되었단다. 잎삭은 초록머리를 보며 조용히 말했다. 초록머리는 자는지 날개죽지에 머리를 묻고 움직이지 않았다. 물결 위에 달빛만 은은히 비치고 있었다. 그 되게 감동적으로 읽었던 책이고 거기에 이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됐던 거고, 만약에 독자분들이 그걸 발견해 주지 않았으면 그냥 개인적인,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책이 됐을 거예요. 근데 독자분들이 이 책을 발견하시고 그림에도 애정을 가져주시고 그 어린 초등학교 독자들부터 해서 그 청소년 그리고 학부모님들, 이분들이 아주 저한테는 굉장히 큰, 어, 지금 작업을 하는데도 그렇고 또 그림을 그려나가는, 어, 데에서 아주 큰 힘이 됐습니다. 고맙습니다.